예, 임종득 의원입니다. 먼저 아까 강대식 의원이 질문한 거에 대한 답변을 아까 다시 한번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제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예.
아까 그 한미연합훈련과 관련돼서 내년 3월에 할 거냐라고 할 때 장관님께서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어서 말씀하신 내용이 연중 균형되게 실시하는 방안을 언급을 하셨습니다.
네.
제가 노파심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미연합연습 1년에 두 번 하는 것은 첫 번째는 주한미군의 교대 주기에 맞춰가지고 업무 인수인계 차원에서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네. 상반기, 하반기. 예. 네.
또 범정부 차원에서 같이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연중 균형된 훈련도 중요하지만은 절대로 기존대로 두 번의 훈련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걸 좀 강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반기, 하반기, 3월달, 8월달. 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8월달 훈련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전반기는 항상 하고요.
두 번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걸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장관님, 그 이재명 정부 지금 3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 대북 정책과 저는 유사하다고 생각해요.
네.
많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사할 수가 없죠. 네.
그래요? 한번 보시죠.
유사할 수가 없죠. 예, 예.
저는 이재명 정부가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의 대자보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화면에 보시면은 취임 이후에 6월 11일 날 대북방송 중단하죠. 그리고 8월 4일 날 대북 확성기 철거를 합니다. 그다음 8월 15일 날은 9.19 군사합의 복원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다음 화면 한번 띄워주시죠. 문재인 정부 때 모습입니다. 18년 4월 24일 대북방송 중단, 5월 1일 확성기 철거, 8월 15일 평양 정상회담 공개, 9월 19일 9.19 군사합의. 물론 문재인 정부는 1년 정도 고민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절차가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이렇게 서두르고 있다고 생각하시죠?
일단 기본적으로 남북관계는 신뢰관계부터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뢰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남북이 서로 간에 낮은 단계부터 소통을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가능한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9.19 군사합의가 저는 전형적인 위장평화 수요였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건 동의하기가 어렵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9.19 군사합의는 최초의 남북 간의 군사적 합의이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역사적 저는 평가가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을 한번 보시죠. 9.19 군사협의 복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내용 아시죠?
네.
국회 외통위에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주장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통일부 장관의 마음속을 제가 어떻게 읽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뭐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 9.19 군사합의 당시에 통일부 장관이 조명건 장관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통일부 장관은 이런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면은 정동영 장관이 마치 안보 부총리인 것처럼 왕 장관인 것처럼 훈수를 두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9.19 군사합의 복원이 통일부 소관입니까? 국방부 소관입니까?
이것은 뭐 9.19 군사는 주로 국방부 소관이 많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통일부하고 전혀 별개로 또 떼어서 생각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도 국방부에서 판단을 하고 조치를 하면서 협의해 나가야 될 단계가 아니에요? 통일부에서 세부적인 걸 모르잖아요. 군사사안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임 의원님하고 다른 생각의 말씀을 할 수가 있죠.
다음 슬라이드 올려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께서 8.15 경축사에서 9.19 군사합의의 선제적, 단계적 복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제적, 단계적이라는 의미가 뭐죠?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9.19 군사합의에 복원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낮은 단계부터 가능한 것부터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풀어가서 군사적 합의에 도출하겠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합니다.
제가 이해되는 거는 이것은 북한의 비례성 있는 행동이 없더라도 선제적으로 이렇게 추진을 하겠다라는 의도가 좀 보여요.
예.
지금 일련에 나타난 행동으로 봤을 때 이 발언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습니까?
글쎄요, 저는 뭐 그렇게 이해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북한이란 것은 우리가 단선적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복합적 어떤 그 구조적으로 예, 바라보는 예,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입장을 제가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9.19 군사합의가 맺어지고 나서 얼마나 많은 북한의 도발이 있었는지, 그 합의에 대한 위반이 있었는지 알고 계시죠? 국방위원을 하셨으니까.
9.19 군사 합의에 대해서 뭐 크고 작은 위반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거 다 합치면 지금 제가 파악한 걸로 보면 3,600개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그게 무슨 뭐 포신 독도
아닙니다. 이게 이제 해안포 문 개방하는 문제까지를 큰 것만 하더라도 수십 건이 넘어요.
네,
근데 아직도 북한이 주적이라고 장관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북한의 선의를 믿는 겁니까?
예. 선의를 믿고 안 믿고 중요보다는 북한은 우리는 항상 저는 두 가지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한민족의 숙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장 한번 넘겨주시죠.
네.
슬라이드 올려주세요. 대북 확성기 철거 논란 잘 아시죠?
네.
저 보시는 바와 같이 6월 11일 날 방송 중단, 8월 4일 날 확성기 철거, 8월 9일부터 문제가 돼요. 국방부가 일부 지역에서 확성기 철거하는 북한의 활동이 식별됐다. 몇 개 철거했습니까?
8월 9일 오전에 두 개 철거하고 오후 19시에 다시 한 거를 재설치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통일부에서는 이걸 가지고 북한이 신속하게 철거에 나선 것으로 평가한다 이렇게 하고, 8월 11일 대통령은 확성기 상호 철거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작은 북한의 움직임을 가지고 침소봉대하면서 선전하고 있는 거고, 북한의 동조를 기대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침소 봉대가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8월 9일 오전에 두 개를 두 세트를 철거를 했고 그 이후에 하나를 다시 재설치를 했다고 말씀하신 것이 맞지. 그걸 침소 봉대, 왜냐하면 두 개를 20개를 했으면 침소 봉대인데 두 개를 두 개로 철거했다는 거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보고 내용에도 그 내용은 안 담았어요.
제가 그걸 판단했을 때 전 정부의 여러 가지 프로토콜을 보고 그걸 참조해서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안 담고 있잖아요.
근데 북한 상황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걸 일일이 다 북한에서 MDL에서
그리고 하나 철수하는 거는 대통령실까지 이야기해가지고 보고해가지고 언론에 놓고 이 변화를 이야기하다가 두 개 설치하는 거는 전혀 다른 거고 프로토콜 이야기하는.
아닙니다. 지난 5년 과정을 제가 쭉 지켜봤더니 북한에서 MDL 침범하고 총기, 그러니까 기관총 총기도 발사한 것도 보면은 총 6번인가 5번인가 했었는데 그것도 2번 발표를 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뭐 장군 출신 의원님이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MDL 선상에서 일어난 일을 뭐 거의 리얼 타임으로 생중계할 수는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떤 뭐 큰 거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잘 처리하도록 하고 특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그 국방위원장님과 우리 국방위 의원들에게 직접 보고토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임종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